묵상 기도드림으로 새벽 기도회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이로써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5장 찬송 보시겠습니다. 325장 찬송입니다.
예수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어렵네 기쁨의 그런 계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고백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죄를 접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우리 아내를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우리 시간 우리 한마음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도 하나님 늘 함께해 주시고 또 우리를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그런 올바른 그런 믿음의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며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 아버지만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힘있게 되어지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소망하면서 하나님 아버지만을 향해서 우리가 더욱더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험악한 인생의 삶을 살아갑니다. 험악한 인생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우리가 잘 헤쳐나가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끝까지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그러한 아름다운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되고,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의 역할들을 우리가 힘있게 우리가 잘 감당해드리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뜻 가운데 우리가 순간순간마다 우리 살아드릴 수 있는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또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평강을 허락해 주시고 늘 우리의 마음이 평안케 되어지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늘 우리의 마음이 기쁨으로 차고 넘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덧입혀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또 우리의 온전치 못하고 아프고 힘든 그런 몸과 마음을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또 새롭게 해달라고, 또 우리의 가정과 가족과 자녀들, 우리와 관련된 모든 부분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함께 신앙생활 믿음의 권속들, 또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우리나라의 코로나19 이 상황이 하루속히 하나님 회복되어지고 또 코로나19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시간 우리 한마음이 돼서 간절하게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마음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저희들에게 귀한 잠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서 편안하게 안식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저희에게 귀한 생명과 삶을 허락해 주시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살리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이 생명과 삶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 아버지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희의 생명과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 가운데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저들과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자비로우신 손길로 하나님 덧입혀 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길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을 전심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만을 힘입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불쌍히 주님의 마음을 수 있는 그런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만을 소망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만을 향해서 오늘도 힘있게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신앙생활에서 기도와 그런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사랑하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들의 험악한 인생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도우심의 손길이 절실하게 필요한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아버지 간절하게 구하오니 하나님 험악한 인생의 삶을 하나님 아버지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정말 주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감사합니다. 정말 수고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목사님들, 하나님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다시 우리 주님의 나와 교회를 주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끝까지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믿음을 저들이 잘 간직하고 하나님 아버지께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주시고 주님의 도와주시고 이 시작하는 봉사에 대해서 2025년 기도하시는 오직 성령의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떠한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굳건한 믿음, 살은 믿음, 진실한 믿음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예수님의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기도하는 성령의 주시고 말씀 주시고 주님의 주님을 주시고 주님의 가장 저희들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저들에게 하나님의 평강을 주시옵소서. 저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위해서 평안함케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으로 인해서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늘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주님 앞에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맡겨주신 사명 역할들을 오늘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저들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더욱 부어주시길 원합니다.
주시고 성령의 채워주시고 주님의 함께 주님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기도하고 주님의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들의 온전치 못하고 아프고 힘든 몸과 마음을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옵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주시고 주님의 저의
하나님 저들의 가정과 가족과 자녀들과 저들과 관련된 모든 부분까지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신 뜻이 아버지 하나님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이 되어지고 저들에게 큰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제자들을 하나님 깨끗이 하나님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령의 주님의 주님의 영광을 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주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몸된 교회가 굳건하게 세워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강하신 권능의 손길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는 기회를 2025년 성도들 하나님 말씀
함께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 가운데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충만하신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비로우신 손길을 더욱더 강하게 힘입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감사하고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 하나님 주시고 주시고 주님 나의 하나님 주셔서 주님께 주셔서 감사합니다.
몸이 아프고 고통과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환우들과 어르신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어떠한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늘 함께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잘 헤쳐나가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손길을 아버지 하나님 힘입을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귀한 아버지 주님께서 주님의 은혜로 사시고 기도하고 주님의 귀한 성령으로 복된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루속히 이 땅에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물러갈 수 있도록 하시고 코로나19 바이러스로부터 저들이 벗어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주님의 참된 평강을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함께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찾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일서 3장 23절 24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3장 23절 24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23절에 보시게 되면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의 계명은, 여기서 그라고 하는 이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나타내주는 말이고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인 우리들에게 성도로서 지켜야 할 그러한 부분들, 그것을 우리가 계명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지켜야 할 그 계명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지금 분명하게 오늘 이 말씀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지금 이 23절의 이 말씀은 22절 말씀하고 연결이 됩니다. 22절에 중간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는 것을 행함이라 이렇게 지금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성도들이 지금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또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어져야 한다라고 이렇게 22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과연 지금 그의 계명은 과연 그렇다면 과연 어떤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그의 계명을 지켜야 된다라고 이렇게 지금 말씀하심으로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켜야 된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근데 이 그의 계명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분명하게 알지 못한다면 그의 계명을 지키고 싶어도 지킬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생겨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사도 요한은 23절에서 바로 하나님의 그 계명이 무엇인가를 지금 확실하게 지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계명이 무엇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인 우리들이 지켜야 할 하나님 아버지의 계명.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는 성도들인 우리들로 하여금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으라 라고 이렇게 지금 명령해 주시고 있기 때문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계명을 지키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런 것과 동일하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고 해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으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되게 온전하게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지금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도 요한 당시에는 그 이름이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서 그 이름은 그 사람 자체를 나타내주는 그러한 상징적인 표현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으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되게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지금 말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더 지금 말씀해주고 있는 게 뭐냐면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도 요한은 두 가지로 지금 말해주고 있는데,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로 서로 우리가 사랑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 이제 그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그 부분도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인 우리들에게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하는 그런 명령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인 우리들의 입장에서는 그것이 계명이 되어지는 거죠. 계명이 되어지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드릴 수 있어야 되겠고, 서로 사랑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드릴 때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드리는 그 부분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분명하고 또 확실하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그런 계명을 우리가 지켜야 되는데, 하나님 아버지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진실되게 믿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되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 부분이 우리 있게 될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정말 우리가 진실되게 우리의 계명을 지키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고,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 24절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그러한 복을 우리에게 베푸신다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그저 앞부분에 이야기하는 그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 안에, 우리 주 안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의 안이라고 하는 건 또 하나님 아버지의 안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앞부분에서도 그라고 하는 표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나타내는 상징적인 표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여기에 24절에 그의 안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 아버지 안, 그러니까 우리 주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 하나님 안에 거하시게끔 되어지는 그 부분이 되어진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그 계명을 지키게끔 될 때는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할 수가 있게 되고, 또 예수님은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고, 그것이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안에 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끔 되어진다 라고 하는 것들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거고요. 이 거한다, 우리의 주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 안에 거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머물러 있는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가운데 머물러 있는다. 하나님 아버지의 자비로우신 손에 늘 붙들림 바 되어지는 삶을 살아간다. 이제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바로 그 부분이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진실되게 믿고 또 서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고, 그러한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하나님 아버지 안에 거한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알도록 만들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령님을, 하나님 영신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셨고, 바로 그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게끔 되는 것을 알 수 있게끔 하나님께 그렇게 되도록 만들어 주시게끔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안에 우리가 늘 거하는 삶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가? 바로 하나님의 영이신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 늘 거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고 확신할 수가 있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 안에 우리가 늘 거하면서 하나님 아버지를 기뻐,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가운데 우리가 충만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끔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계명을 지키는 그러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이러한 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데, 우리들도 하나님 아버지의 계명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늘 우리 예수님 안에, 하나님 안에 늘 거하는 그러한 삶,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마음속에 늘 차고 넘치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비로우신 손길이 늘 우리와 함께 역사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담대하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서 우리가 나가게 되고 또 하나님 아버지를 더욱더 기쁘시게 될 수 있는 삶을 살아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지켜야 하나님의 성도로서 아버지 하나님 지켜야 할 하나님 아버지의 계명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계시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진실되게 믿어야 되고 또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의 계명을 우리가 실제적으로 지키게 되어지고 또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의 계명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 아버지 안에 늘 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끔 아버지 그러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하나님 아버지의 복을 충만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의 계명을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날씨가 무척이나 또 아버지가 추워지고 쌀쌀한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으로 아버지 추위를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만을 소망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와 늘 동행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주시는 아버지 참된 그런 기쁨과 아버지의 평안을 누리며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만을 힘입어서 오늘도 힘있게 담대하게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